네, 이번 주 농사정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식량작물 관리요령입니다. 부직포 못자리를 너무 일찍 하게 되면 저온장애를 받을 우려가 있으므로 지역별 안전 파종 한계기를 고려하여 실시합니다. 어린묘 육묘 시 묘판이 지나치게 건조하면 생육장애를 받아 모가 고르지 못하고 과습하면 모가 쓰러지거나 뿌리 얽힘이 불량해지므로 물주는 양과 횟수를 조절해 줍니다. 다음은 밭 작물 관리요령입니다. 맥류 붉은 곰팡이병은 출수기부터 유숙기 사이에 기온이 십팔에서 이십 도씨, 습도가 팔십 퍼센트, 강우일수가 삼 일 이상일 때 감염 위험이 높으며 발생 이후에는 방제가 어렵기 때문에 예방적 방제가 필요합니다. 고구마 육묘 시 장토는 마르지 않도록 물을 주며 건조하면 잎이 작고 고구마의 형성이 불량한 묘가 되기 쉬우므로 충분히 관수해줍니다. 고구마 묘는 먼저 자란 것부터 삼, 사 회에 걸쳐 잘라 심는데 심는 방법은 수평 심기, 개량 수평 심기, 휘어 심기, 구부려 심기, 고추 심기가 있습니다. 다음은 채소 관리 요령입니다. 고추는 정식하기 삼, 사 일 전에 비닐을 멀칭하여 지온을 상승시켜주면 아주 심을 때 뿌리의 활착이 좋아집니다. 아주 심기 칠에서 십 일 전부터 묘를 외부 온도에 적응할 수 있게 경화 처리를 해주고 아주 심기 전날 모판에 충분히 물을 주어 뿌리에 상토가 잘 붙어있게 하여 모종을 포트에서 빼내기 쉽도록 해줍니다. 아주 심기는 마지막 서리가 온 이후 맑은 날 실시하며 심는 깊이는 묘상에 심겨져 있던 깊이로 심습니다. 다음은 과수관리요령입니다. 사과 열매 솎기는 최근 개화기 전후 늦서리 피해나 강우, 병해충 피해 등으로 너무 일찍 완료하면 안정된 결실을 확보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개화 이 주 과일의 정상적인 수정 여부가 육안으로 판별되면 솎기를 시작하여 유월 상순 이전에 마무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끝으로 가축 사양관리입니다. 잦은 황사로 인해 호흡기 질환 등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사양관리가 필요하며 기온이 상승하는 시기이므로 하절기 고온 스트레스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송풍기, 환기시설 등을 미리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간농사정보였습니다.